어. 아유 씨. 네, 안녕하세요. gyakstv 하임이 아빠 반려견 지도사 김규학입니다. 우리 하임이는 또 <laughs> 처갓집 찬스를 이용해서 네, 그 장모님께 맡기고 오랜만에 둘이 숙면을 취하고 네, 이렇게 어, 휴가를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휴가는 안성에 있는 고삼저수지로 좌대를 타고 낚시를, 붕어 낚시를 하러 가기 위해서 네, 가고 있습니다. 저는 약간 낚시를 좋아하는데 신쓰는 저를 통해서 낚시를 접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낚시터의 시설들이 뭐 되게 좋지는 않아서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어쨌든 사랑하는 사람은 서로 <laughs> 맞춰가는 것이기 때문에 네, 이런 점도 우리 은선이가 잘 맞춰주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모처럼 낚시에 설레기도 하고 또 둘이 가는 데이트라 또 설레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날씨가 별로 좋지 않았는데 오늘 또 날씨가 이렇게 화창하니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물고기를 잡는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애기 울음소리와 <laughs> 그다음에 이제 강아지들의 짖는 소리와 그리고 여러 가지 세상의 소음들과 동떨어진 공간에서 물 위에서 한적하게 우리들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좀 힐링이란 힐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고삼지가 안성에 있기 때문에 파주에서 안성이 상당히 멀어요. 제가 훈련을 안성으로 다녀봐서 매주 아는데 굉장히 거리가 멀고 또 차도 많이 막히는 부분도 있어서 가는 길은 답답함이 없지 않아 있겠지만 그래도 기분만큼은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 신스와의 즐거운 낚시 여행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열심히 가봅시다. 고고! 오, 아, 네, 알겠습니다. 낚시터에 도착해서 지금 저희 좌대에 들어왔고요. 세팅을 다 하고 컵라면을 먹기 위해서 앉아 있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설레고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컵라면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컵라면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팅도 다 끝나고 컵라면도 먹고 떡밥도 다 만들어 놨습니다. 네, 떡밥 글루텐이랑 만들어 놨고, 거국적으로 계속 찍을 수는 없으니까 캐-, 첫 캐스팅만 먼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이 깊지가 않아서 일단 떡밥을 달고, 제가 사실 채비를 야매로 하는 타입이라서 사실 보여드리기도 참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오, 떡밥을 달고, 아, 물이 좀 부족한데? 글루텐 하나 달고, 달아서 낚싯대가 여기가 좀 저기 앞에랑 거리가 얼마 안 돼서 낚싯대가 생각보다 길어서 오케이, 잘 들어갔고, 이제 이쪽 것도 달아서, 이게 지금 채비를 간지도 거의 일 년 돼가지고 이게 지금 <laughs> 낚시 가방도 다 녹슬어 있고, 근데 지금 분위기가 되게 좋습니다. 느낌이 오랜만에 이게 자연에 나와가지고 조용한 곳에서 이렇게 은선이와 함께 둘이서 맥주 한 개씩 따면서, 아유, 물을 더 넣어야겠는데? 자, 오, 두 번째도 한번 캐스팅.
오케이, 던졌습니다. 그러면 낚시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고고! 열심히 합시다. 나이스 샷. 우와, 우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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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와, 이거 뭐 미쳤나봐. 이거 터지겠다.
어딨어? 안 보여?
오, 야, 어, 터질 것 같아. 우와, 우와, 잠깐만. 우와, 잠깐만. <laughs> 우와, 잠깐만. 어. 야, 야, 이거 가면 안 되는데? 야, 이거 가면 안 되는데? 터질 것 같아.
아이고, 맥주, 맥주, 내 맥주.
야, 씨. 어, 씨. 어, 힘들어. 어, 씨. 완전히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우와. 야, 야, 씨. 어, 잠깐만. 와. 어. 아, 씨. 야, 이거 너무 크다. 이거 어떡하냐? 잡을 수 있어. 있어봐, 있어봐. 와, 이거 뭐야? 우와. 얼굴 봤어?
이거 안 해도 돼? 어딨어?
와, 잠깐만. 어, 팔 아파, 씨. 어, 씨. 완전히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우와. 야, 야, 씨.
이거 찍어야 돼, 잡아야 돼?
어, 잠깐만. 우와. 야, 야. 잠깐만. 일로 와, 일로 와. 잠깐 들어봐. <laughs> 오, 야. 오. 와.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와. 아이씨. 됐다. 기다려봐. 아. 어. 아유, 씨.
아, 씨. 와, 대박이다. 아, 야, 이거 낚시하겠냐, 이거? 어우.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밑에 대고 있어봐. 아니, 아니. 어디, 밑에다 물에다 담고. 응. 너, 너, 너. 그렇지, 그렇지. 됐다. Nice, nice, nice. 와. 와, 씨. 대박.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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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laughs> 밑에다 물에다 담고. 응. 너, 너, 너. 그렇지, 그렇지.
오빠 무거워.
됐다. Nice, nice, nice. 와. 우와, 이거. 어. 와, 씨. 대박, 씨. 어우. 어우, 씨. 어우. 와, 씨, 이거 엄청 커. 이거 무서워.
와, 진짜 너무 크다.
와. 대박 사건.
우와, 오, 무서워.
그래서 봐. 야, 씨.
잡을 수 있어?
어?
잡을 수 있어?
잡아야지.
그 뒤쪽으로 놔.
어디?
어, 그거를 그렇게. 응.
와. 와.
으, 우와, 너무 커. 무서워, 오빠.
와, 근데, 와, 엄청 멋있게 생겼다. 어? 가까이. 와, 대박. 와.
앞에, 앞에 앞모습 보여줘.
와, 죽는 줄 알았네. 와. 대박 사건. 초반, 초반 낚시.
우와, 무서워.
됐어?
어, 야, 잠깐, 그, 그대로 있어.
어.
됐어.
됐어, 여기 어망김. 어. 모르겠어요. <laughs> 아, 제가 힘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 와, 와, 너 이런 걸 걸리면 어떡하냐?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와, 대박이다 진짜. 딱 은선이 사이즈. 잡어. 줄을 잡아요.
항정살, 삼겹살.
신쓰와 고삼지에서 하루 동안의 조과를 과연 얼마나 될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고. 아이고. 조과는 어씨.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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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자꾸 와. 어머,
은선이가 잡은 피레미. 아이고. 방생을 하겠습니다. 제가 그다음에 은선이가 잡은 누치. 오씨. 오이씨. 새끼야. 그래. 은선이가 잡은 누치. 제가 그다음에 은선이가 잘 때 은선이 자리에서 잡은 누치. 오! 어, 힘 엄청 세네. 제가 그 다음에 대방, 대방이.
좀 예쁘게 놔줘. 살살.
이거. 어, 어, 어제 힘이 다 빠졌었는데 살아났어.
오.
아니, 아니, 아니. 그래서, 그래서 놔줄 거야. 놔줄 거야, 놔줄 거야. 놔주겠습니다. 잘, 잘 살아. 총 네 마리. <laughs> 이제 집에 갑시다. 청소하겠습니다. 안녕.